안녕하세요. 이제 어, 들어가서 집을 업그레이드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음, 제 자택 증축 하겠습니다. 준비물 다 가져왔어요. 증축하기. 야! 집이 넓어집니다. 커집니다. 와, 와. 마지막 증축인가요? 와, 베란다도 생겼는데요. 어, 빨간 지붕에 이 층 집이 되었다고요? 감사합니다. 침실을 이 층에 옮겼다고요? 네. 와. 제가 이 층 집이 됐습니다. 큰 집 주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애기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어, 애기 티를 벗으려고 이제 머리를 잘라서, 어, 다시, 음, 다른 스타일로 했고요. 어, 어, 우리, 우리 복실이가 쓰다듬어 달라고 이렇게 툭툭 치네요. 옷도 겨울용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야옹이 이리 와봐. 아유 가네. 복, 아이고 로이. 자, 집에 들어가 보게. 로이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식탁이 커졌고요. 냉장고가 하나네요. 냉장고가 하나 더 필요한데요. 이 층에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또 올려놓는 데가 있고요. 여기에 책, 어, 라디오가 있고요. 오, 넓으네요. 여기에 어? 일 인용 침대네요. 아, 아직은 일 인용 침대예요. 어, 제가 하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채우거든요. 그래서 꽉 찼습니다. 어, 반지도 줬고요. 음, 목걸이도 한 번 사서 줬어요. 으하하하하. 데이먼한테 가겠습니다. 집도 증축했고요. 이제 데이먼이 와서 살을 수 있는, 어, 여기 금고 아주 중요한 곳에다가 내 깃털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깜짝이야. 이 깃털을 내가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어요. 이거 다 집어넣어 놓고요. 깃털을 프로포즈하러 갑니다. 저 프로포즈하는 모습 어때요? 이 옷 괜찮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보기 괜찮아요? 자, 데이몬이 집에 없을 거예요. 저기 사당에 있는 저 숲속에 올라갔을 거예요. 지금 집에 왔을까요? 어, 라울. 라울아, 내가 바쁘거든. 다음에 보-, 어? 새로운 칭호 히든 보스? 오, 레벨 십이 됐어요. 여기 없어요. 자, 데이몬은 여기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여기는 웬 촌장님이 계시죠? 어, 촌장님 왜 뛰어가세요? 어, 어, 여기 없어요. 데, 데이몬이 갈 데가 거기 산속하고 여기 있다! 이 길에서 내가 프로포즈 해야겠니? 무릎이라도 꿇으랴? 어? 아, 아, 가만있어. 데이몬 말부터 시킬게. 데이몬. 아, 좋은 원석을 보면 흥분돼. 요쪽에 넓은 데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 자, 한번 다시 얘기하고. 어, 고양이를 발견하면, 어, 자, 준다. 자, 파란색 깃털을 받으세요. 이걸 나한테? 그래. 이거 참 어쩌지? 자리 좀 옮기자. 그래? 어디로 갈 건데? 아, 설레네요. 내가 이날을 내 마음은 알겠어. 하지만 정말 나로 괜찮겠어? 내가 채이는 거예요? 그럴까요? 데이먼, 괜찮겠냐고? 아, 날 버리지 마. 그래, 고마워. 아, 참, 받아줬으면 하는 게 있어. 나한테 뭐 줄 거 있어? 반지야, 내가 만들었어. 어, 데이먼이 만들었어요. 제대로 된 건 아니지만 내 맹세의 증표야. 받아줬으면 해. 그래, 어딨어? 고마워. 잠깐, 이런 날에는 내가 증이 되어줘야지. 어? 라스가? 라스가? 어머, 라스야 옆에 있었구나. 라스! 여긴 어쩐 일이야? 어쩐 일이라니? 저기서 자고 있었는데 너희가 온 거지. 이 겨울에 밖에서 자냐? 음, 데이먼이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어쩔 때나 뭐였더라. <laughs> 잘 모르겠지만 평생 서로 힘을 합쳐 살아가겠다고 맹세하겠습니까? 뭐라는 거야? 야, 웃지 말고 대답해. 그래, 맹세할게. 우정, 너도?
나는 끄떡 이렇게 했네요. 좋았어! 두 사람의 인생을 축복한다. 야, 여기서 결혼식 다 했냐? 고맙다, 라스. 나와의 우정, 둘이 최고로 행복한 순간에 함께 해줘서. 아, 반지를, 반지를, 아, 여기다 안 놓을 거야. 왜냐면 침실 침대 옆에다 놓으려고요. 여기다가. 자, 아니야, 여기, 여기다. 제일 가까운 데다가. 아, 이렇게 반지가, 데이먼이 만들어준 반지가 왜 반짝거리질 않지? 빨강, 노랑 이렇게 음, 보석도 꼈는데 더 반짝였으면 좋겠는데. 아, 자, 어, 데이먼이 어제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때다! 하고 얼른 선물을 줬죠. 그래서 여기가 빠바방 된 거예요. 아! <laughs> 생각보다 그래서 빨리 된 거예요. 헉! 이른 아침에 미안하네. 데이먼과의 예식 일정에 관해서 자네의 의견을 들으러 왔네. 아하, 예식 일정이요? 음, 이런 순서가 틀렸구만. 우선 축하하네. 그럼요. 데이먼과 평생을 함께하기로 결심했다지. 네. 그래서 일정 말인데 겨울 이십이일, 이십삼일, 봄 칠일. 아, 나 빨리 할게요. 아, 빨리 할게요. 이십이일. 오라, 식을 겨울 이십이일 날로 올린단 말이지. 정말 그날로 괜찮겠나? 예, 부탁합니다. 음, 알겠네. 그럼 겨울 이십이일 그날로 알고 준비하지. 그리고 또 하나, 식에서 입을 의상 말인데 카리나에게 부탁해서 자네가 입을 의상도 준비해 두었다네. 바로 가서 확인해보게. 네. 아, 이건 남자 옷. 아, 그럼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의상을 고르게. 네, 당연히 제일 예쁜. 아, 어, 골라야죠. 응. 이거요. 선택! 네! 너무 간단해, 이거는. 음, 나도 그게 좋다고 생각하던 참이었네. 그래요. 아, 내가 며칠이라고 그랬죠? <laughs> 제가 며칠이라고 말했어요? 마음만 급해갖고 들어가서 다, 어, 달력을 볼게요. 며칠 남았나? 어, 달력이 여기 없어. 여기.
어디에요? 언제가 결혼식이에요? 이거예요 혹시? 이거는 낚시대회였고요. 이거예요? 눈축제였고요. 안 적혀 있어요. 이십이 일, 이십이 일인 것 같았는데. 그쵸? 이십 날이었어 혹시? 이십 날? 아니죠. 이십이 일이죠. 아이 참, 표시도 안 해주시고. 저 같은 어, 덜렁이 깜빡이한테, 우리 나 같은 멍정이 멍정이한테 그런 거를 표시를 안 해주면, 그럼 어, 저의 결혼식 때 어, 또 만나요. 아, 오늘 재밌었어요. 네, 우리 결혼식 때 또 만나기로 하고 오늘은 안녕. 사랑합니다. 뿅뿅뿅뿅. 감사합니다.